사순절 잠자리 성경 말씀. 영유아부 친구들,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냈나요? 오늘은 사순절 이 일차예요. 저와 함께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? 찬송하리로다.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. 마가복음 십일 장 십 절 말씀. 아멘. 말씀이 우리 아이의 온몸으로 새겨지도록 축복 마사지를 해볼게요. 호산나, 우리 가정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자녀의 믿음이 더욱 자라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